와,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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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무서워! 너 튀어나오는 뭐야?
한 명한테밖에 안 했어. <laughs>
뭐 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보드라이브의 한마리곰.
쭈꾸미!
챙챙.
진희입니다.
네, 와. 짠. 고스트 찰싹.
찰싹!
찰싹.
찰싹.
때리는 거 맞아요?
보스 찰싹!
저.
서로 뺨 때리는 게임.
찰싹.
예, 게임을
아, 맞아요?
<laughs>
가져왔어요. <laughs> 뺨 때리는 건 아니고 그 유령이 나오는데 유령이 되게 귀여워.
불안한데? 아, 아, 음.
너무 조그마하고 귀여워가지고 이렇게 찰싹하면 애가 도망가요.
아,
어.
아, 오늘 진이 고스트처럼 입고 왔거든요?
웃겨.
이렇게 때리면 돼.
나를 이렇게 잡으면 안 되고.
<laughs> 찰싹.
<laughs>
아, 이것들이.
<laughs> 예, 자, 요거는 각자 똑같은 장수로 카드를 나눠 가자. 대충 나눠 갖고 이제 선부터 돌아가면서 한 카드를 뒤집는 거야.
음. 음.
뒤집어서 가운데다가 딱 놔요. 자기 앞에 있는 행동을 하면 되는 거야.
음.
응.
유령은 유령 숫자만큼 박수를 치면 돼. 음,
아,
어, 유령을 잡는다.
음, 잡는다.
찰싹 찰싹 찰싹.
나 세 번?
어. 그래서 여기는 아무도 아무 박수를 치면 안 되고 여긴
음.
그치, 난 치면 안 되고.
하나, 여긴 세 번
음.
음,
치면 된다.
음.
자, 그리고 요런 거 있잖아요. 요런 거.
천사.
응, 천사.
어, 천사. 천사는 날개짓. 이렇게 날개짓을, <laughs> 날개짓을 하면 돼.
귀엽네?
음.
좋다.
자, 그리고 사신은 박수 다섯 번이야.
음.
아, 무조건.
음.
음, 여기는 하나가 또 있잖아.
음.
아,
그럼 총 여섯 번을 쳐야 되겠지.
여섯 개?
여섯 번. 아, 오케이, 오케이.
음.
아.
아.
그리고 사신만 혼자 나오는 경우도 있어.
응.
음.
이렇게, 이런, 요런 거는 여덟 번 쳐야겠지.
와우.
음. 혼자 나오면 그냥 다섯 번 치면 된다.
응.
자, 그런 게 있고, 그리고 요런, 요렇게, 요런 애가 있어.
오케이.
얘 호박이 나타나면 뭐지? 좀 무섭게 생겼잖아.
응.
이게 무서워를 수어를 해야 하는 거야.
음.
수어. 그래서
해봐.
음.
무서워, 이게 무서워, 어.
아, 말은 하면 안 돼?
무서워.
무서워, 이걸.
어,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하고,
무서워.
말은, 어.
그러니까 내가 무서워하는 동안 다른 사람들 박수를 치고 뭘 하고 있을 거 아니야.
음.
그러면 내가 두 명을 선택을 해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음.
이렇게.
하면은 그걸 받은 사람도 무서워 이렇게 하는 거야.
아,
무서워.
어.
음, 거기까지.
무서워. <laughs> 귀여워.
무서워 이러면은 어,
무서워.
그렇지.
그렇지.
박수를 치다가
할 거 다 하고?
어, 박수는 자기 박수할 건 치고.
다 하고?
다치고, 어.
음, 그리고 얘는 뭐냐면 이제 카드를 요걸 낸 사람만 카드를 한 장 밑에서 가져와.
응.
음.
응,
음.
오.
그럼 되는 거고. 자, 얘는 뭐냐면 카드를 한 장 더 내. 어.
오.
아.
자, 그리고
카드가 많을수록 좋은 거야.
카드가 떨어지면 지는 거야.
아, 카드 먹긴
아.
어.
해.
응.
카드가 떨어지면 지기 때문에 최대한 천천히 떨어져야 된다. 그런 거고, 요거가 나오면 남자들만 눈을 가려야 돼.
음. 음.
어.
음, 여자들은 아무 상관없고, 이제 남자들은 홀리는 거지, 잘못 보면.
음, 음, 음. 음.
자,
음.
어.
그리고 얘가 나오면 여자들은 눈을 가려야 돼.
반대도 있겠네.
음.
음.
오케이.
자, 그렇게 해서 누군가가 카드를 내야 되는데 낼 수 없는 상황이 됐을 때, 그러니까 내가 마지막 거가 딱 낼 때까지 괜찮아. 이렇게 돌아서 내 차례가 왔는데 내가 못 내. 그럼 그 즉시 게임이 끝나.
응.
오케이.
오.
음.
오케이.
그래서 그때 카드가 없는 사람은 패배, 있는 사람은 승리.
음. 음흠.
음.
간단하죠?
오케이. 간단하네. 재밌겠다.
음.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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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와.
오늘 뭔가 내가 선할 것 같았어. 간다.
근데 턴이 안 좋은 것 같은데?
괜찮은 거야? 선 좋은 거 맞아?
손이 안 좋은 거야?
<laughs> 어.
아니, 그냥 해?
뭐야!
<laughs> 응.
간다. 핫! 와! 와! 나 근데 너무 놀랐어.
맞아.
아니, 약간 천사가 날개짓 하는데 소리는 왜 지르는 거야? 어. 어. 어?
아, 어?
<laughs>
어?
뭐야, 이거 뭐야?
자, 한, 자, 이렇게 틀렸으면 내면 돼.
어.
이거 뭐였지?
어.
알려줘.
박수 다섯 번.
아.
음.
아.
아, 사신 박수 다섯 번.
음, 사신 박수 다섯 번.
어.
그럼 틀렸으면 어떡해?
틀렸으면 내야 돼, 한 장씩. 어,
다섯 번 안 칠 것 같은데?
근데 다섯 번은 안 치.
그럼 내고.
그래, 또 나부터야?
진이.
음.
응.
응.
무서워.
아, 너 박수 쳤어. <laughs> 아니야, 박수
버려.
박수 칠 것 같은데?
쳤어. 박수 쳤어. 너 쳤어.
<laughs> 버려, 버려.
아, 치진 않았는데 느렸으니까 된다.
<laughs>
<laughs> 아니, 바보가 된 것 같네?
아니, 아니, 카메라 있는데 거짓말 하는 거야, 지금?
맞아, 돌려보면 되는데.
아니, 박수는 안 쳤다니까? 무서워. 무,
오케이, 오케이.
어.
무섭지만 자, 이거 한 장 내고.
어. 자, 가자.
아, 잠깐만, 이거 사. 응.
음.
<laughs> 많이 친 것 같은데?
간다.
무서워.
아!
무서워.
아!
아니, 근데
나 시키지 말라고!
어.
이거, 이거, 이거 내가 이거 얘기하겠어.
음.
한검이 음. 자기도 살짝 여기서 했거든. 이거 한 번도 안 한 거야?
아, 진짜?
아니야, 근데 내가 그 전에 박수를 두 번 쳤어.
아니야? 무서워.
아!
아, 그래?
아.
무서워!
무서워!
나!
무서워! 무서워!
<laughs> 왜,
한 번만 하고 우리는
뭐야 이게?
왜 했어, 했어.
못 보내, 안 보내도 되지?
아, 이거, 이거 이상한
<laughs>
어.
춤이었어.
야, 이 춤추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 괜찮아?
했어, 했어, 했어.
이게 받으면 그렇게 된다니까?
어, 아, 이거 괜찮아?
어, 놀래. 깜짝 놀래.
이거, 이거 오케이야?
어, 너, 너무 무서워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너무 무서워서.
어, 그니까.
너무 무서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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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나, 나 냈어.
오케이, 오케이.
와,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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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무서워! 너 틀렸어.
한 명한테밖에 안 했어.
뭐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laughs>
무서워. 나 꼴등인 것 같아.
자, 네.
나.
할 수 있었는데.
응, 두 번 쳤지?
이상하다.
아니야, 두 번 쳤어.
어, 두 번 쳤지.
어.
세 번 친 거 아니야?
아니야, 두 번 쳤어.
<laughs> 응?
자, 간다.
음. 와!
무서워! 무서워!
어, 뭐 하는 거야, 너?
네. <laughs> 이렇게 했어.
나한테 했잖아.
아니야.
야, 똑바로 해.
이제부터 시작이야.
음. 네.
아, 미치겠다.
자. <laughs> 조용히 잘한다.
<laughs>
잘하지?
<laughs> 우리는 와!
잘한 거 같은데?
이러는데.
잘한 거 같은데? 남자.
챙챙.
또 나야?
챙챙. 응.
오케이.
어. 이제 빠르게 하자, 이제.
어.
어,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어, 빠르게.
어?
어, 두 번 치지 않았어?
세 번 쳤어.
어.
어, 음.
빨리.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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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무서워.
아, 나 멍 때렸어.
<laughs> 뭐 하는 거야?
아, 나 내가 이건 줄 알았네.
아, 잘했다, 잘했다.
아씨.
야, 하나 더.
바본가?
어.
왜 나야?
내가 봐.
너 차례야, 이제.
내 차례야?
어, 본인 차례야. 어.
한검 차례 끝났으니까.
어.
와! 우리 왜?
아니.
<laughs> 오 해야 돼?
어, 이상하다.
오케이.
방금, 어, 방금 좀 늦, 늦었는데,
이제 늘은 거 맞지?
두 번 했어.
응.
늦었는데, 늦었는데.
어.
와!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laughs>
여기.
아, 빠르게, 빠르게.
오!
아, 나만 한 장 먹어.
아.
어.
어, 뭐 하는 거야?
아, 이거 틀린 거 아니야?
아니, 날개!
아니, 틀린 거 아니야?
틀린 거지?
날개!
아니, 틀린 거 아니야?
틀린 거지?
아니야!
어.
틀린
그래.
날개에 충실해.
효과음이라고 봐줄게.
어, 효과음.
어.
아니, 너무 느렸다. 아니, 뭐야, 이거.
<laughs> 알았어, 버려. 버려.
아, 나 발랐다! 나 발랐어!
해.
나 발랐어.
응.
아니.
누구 차례야?
응.
어?
내 차례야?
응.
응.
아, 그냥 한 장, 한 장 더 버려.
하나.
아니.
어, 좋겠다.
응.
그리 아니, 버린 거고.
아니, 아니, 버리는 거야, 버린 거야.
버린가요?
응.
진이.
<laughs> 너무 열심히 하고 있네.
아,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여기
으아!
아니, 뭐가.
집중해야 돼.
<laughs>
자, 남자만 눈 가린 거 이해 좀.
아래치로, 아래치로, 아래치로!
남자만 눈 가리는 거였어.
눈 감았어. 둘 다 감았어.
아, 알았어.
빨리.
아니야, 나는 감는
어, 미안해.
눈 빨리 버려.
척했어.
감았어.
아니, 나는 진이
감았잖아.
카메라
아니야.
감았잖아.
어디?
감았잖아.
아니야, 아니야. 진짜 안 했어.
감았잖아.
빨리
응.
감았잖아.
버려.
빨리 감았잖아. 버려.
아닌데.
자, 해. 어, 한
한 번 더.
이거 한 장.
장 버려. 어.
아.
자, 해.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이거 그냥 버린 거.
어.
이것도 잘못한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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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한 장 먹어.
한 잔 먹어. 어,
밑에서.
오, 예!
좋겠다.
응. 자. 어이.
한 장 버려.
네!
에이.
나 별로 없어.
자.
어, 저를 먹는 게 버려졌다.
오.
어, 어.
월!
오.
오.
핫!
어.
없지,
<laughs> 해, 맞아,
맞아.
없는 거 맞지?
맞아.
어.
어,
어, 없는 거 맞지?
맞아.
맞아. 해.
<laughs>
무서워!
으아!
어, 잘하네.
어, 어, 해.
됐어, 됐어.
안 돼!
응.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끝났다!
끝났어?
<laughs>
나 꼴찌야?
쭈꾸미 패배.
쭈꾸미 패배.
꾸미 패배.
나 오늘 내가 일 등 할 거라고 확신했는데.
나 어디 가서, 어디 가서 쭈꾸미한테 쭈꾸미 이겼다고
<laughs> 응.
아, 내가 이런 걸 지다니.
해야지.
아, 난 잘할 것 같았는데.
어, 나 여섯 장 남았어.
아니, 어, 어, 잘하는데?
아, 처음에 너무 틀렸어.
아니, 나, 나도 연습 남게 했는데, 얼, 자존심 상할래요?
음.
원래 잘해. <laughs>
<laughs> 네네,
아,
아,
게임이네.
그러네.
재밌네.
아,
쭈꾸미
어,
귀엽네.
빨개졌어.
생각보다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어.
더 피지컬이야.
근데 날개짓을 이렇게 시끄럽게 하는 건 너네밖에 없어.
아. <laughs> 아니, 이게 놀래서.
음.
어.
음.
어, 이 뭐라도 해야 돼. <laughs> 아, 노잼이야, 노잼.
아, 걔나 에너지를 쓰는 거잖아. 아니, 너네들이 제일 못했어, 그래서. <laughs>
아!
자, 고스트의 찰싹 오늘이었고요. 어, 우리 또 다음에 다른 재밌는 게임 가지고 돌아올게요. 보라돌이 여러분, 안녕.
안녕!
<laughs> <laughs>